시작의 강의입니다. 우리 이러잖아요. 시작이 중요하죠. 사람들은 그래요. 시작도 중요하다, 끝이 중요하다 그러는데 저는 지금 이 시간은 시작의 중요성을 이야기하죠 합니다. 첫 번째 과목이에요. 가급적 이것도 V자로 만들기 위해서 만들었어요. 승입니다. 우리는 빅토리죠. 산업안전관리론입니다. 제가 왜 이렇게 관론을 했냐 그러면요. 통상적으로 자격시험 과목의 안전기사는 1과목을 안전관리론 또는 산업안전관리론이라고 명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산업 또는 안전관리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첫 번째 장은요, 안전보건관리의 개요입니다. 그러나 안전보건관리 개요보다는 저는 먼저 안전보건관리부터 이야기를 할 것이며, 이 이야기는 그냥 흘러가는 이야기 아니고 반드시 안전기사에 또는 산업기사에 출제되는 내용만 가지고 제가 강의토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요, 안전보건관리의 개요에는 어떤 내용이 출제가 될 것인지, 또 여러분은 어떻게 하면 안전한 합격이 될 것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점 학습 내용입니다. 중점 학습 내용은요, 우리는 초등학교라든지 중고등학교 국정교과서, 다른 말로 검인정 교과에서는 반드시 중점 학습 내용을 만들어 두게 되어 있습니다. 저도 바로 여러분 시험에는 우리 안전기사 또는 산업기사에는 이런 문제가 출제될 것이면 이렇게 공부해야 된다는 내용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첫째, 우리 인류의 문명은요, 지금으로부터 약 75만 전 유인원이 출현하면서 시작되었다고 보고 있고 그렇게 가정하고 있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요, 진화론이냐 창조론이냐 이걸 이야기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고대를 거쳐 중세에 이르기까지 문명의 발달은 아주 완만히 진행되고 있었으며, 드디어 1711년 영국의 산업혁명이죠. 산업혁명이 시작으로 하여 세계대전을 치르면서 급격한 발전하여 이제는 대량 생산체제에서 자동화, 정보화 사회에 진입하고 있다고 봅니다. 그뿐 아니고요, 본장의 내용을 요약하면 안전관리를 하는 목적, 중요성, 역사 등에 관련된 기본적이고 기초지식을 학습하도록 하였으면 반드시 시험에 출제되는 그 중심적인 내용은 이렇게 6가지로 만들어 두었습니다. 이 6가지 내용은 의미로 만든 것이 아니고 학문적인 내용이 아니고 국가 자격 기준에 의해 가지고 국가 자격 출제 기준에 의해서 만들었습니다. 첫 번째가 안전과 생산 또는 안전관리에 대한 내용을 실었습니다. 둘째는요, 안전에 대한 용어 정의를 실었습니다. 셋째는 안전학자들이 얘기한 안전보건관리의 이론을 약간 만들어 보았습니다. 네 번째는요, 무재해운동입니다. 다섯 번째는 안전활동 기법, 여섯 번째는 안전에 관련되는 역사를 간단하게 실었습니다. 이 내용은 바로 출제 기준에 맞게 만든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요, 우리는 중점 학습 내용을 살펴봤으면 실제 우리는 가장 중요한 것은 안전하고자 한다는 것은 인간의 라이프 사이클입니다. 건강하자는 거죠. 그래서 건강의 정의를 제가 건강하세요 이런데 건강의 정의를 찾아봤습니다. 건강의 정의는 저의 학문이 아니고 세계보건기구 WHO의 건강의 정의가 되어 있더라고요. 건강이 뭐냐 그랬더니 단순히 질병이 없거나 허약하지 않는 상태만 의미하는 것이 아니고 육체적으로도 안녕해야 돼요. 그 다음에 정신적으로도 안녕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사회적으로도 안녕하게 완전한 상태를 우리는 건강이라고 이렇게 표현했다. 누가? WHO 세계보건기구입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강조합니다. 우리는 자격증 따는 것도 중요하지만 건강해야 하죠. 건강한다는 것은 바로 단순히 질병이 없고 육체적으로 건강한 것도 건강이지만 정신적으로나 사회적으로 완전, 안전, 안녕한 상태를 의미하는 거다. 참고적으로 알면서요. 왜 이 내용을 학습 내용에 이야기하는지 다음에서 여러분 궁금사항을 가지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점 학습 내용을 계속 봅니다. 과연 안전이 뭘까? 이 내용은 시험에 나온다. 안전이 뭐냐? 막연하잖아요. 안전은요, 여러 가지 의미를 구분해 봤습니다. 첫째, 사전적인 정의가 있고요. 학문적인 정의, 동양적인 정의, 서양적인 정의 이렇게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안전이 뭐냐? 사전에는요, 위험하지 않는 거, 마음이 편안하고 몸이 온전한 상태다. 사전에 이래 됐어요. 안전이 뭐냐 그러면 위험하지 않는 거요. 몸이 편안하고 마음 자체까지도 온전한 것이 안전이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런데요, 학문적으로 어떻게 되어 있냐? 사고 위험성을 감소시켜 인간의 행동을 수정하거나 물리적으로 안전한 환경을 조성한 조건이 상태다. 그런데 여기가 이렇게 나온다. 결론을 이야기합니다. 바로 결론은 뭐야? 안전이란 위험을 제어하는 기술이다. 이렇게 딱 해가 이게 뭐냐? 갈로 속으로 나와. 답이 몇 번? 1번이에요. 시험에 출제된다. 시험에 나왔어. 여러분 시험에도 나올 수 이렇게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답은 안전이 뭐다 그러면 위험을 제어하는 기술이 안전입니다. 이거는 몇 번이 들어있다? 1번이 들어있다. 어떤 분이 질문합니다. 왜 1번이냐고? 아니 문제은행이 1번에 들어있으니 1번이라고 하지 2번이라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정직해야 되죠. 1번입니다. 동양적으로는 참 묘합니다. 안전이란 말은요, 바로 이렇게 구분할 때 집택자에다가 계집여자가 포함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자가 집에 있다는 뜻으로 안정을 뜻하면 합니다. 요사이하고는 좀 맞지 않지만 동양적인 정의를 넣어줬는 거고요. 또 완전할 전자예요. 임금왕자, 이거는 설립자라 그러고 드립자라 그러기도 하고 또는 임금국자를 해가지고 임금 어디에 왕이 궁궐에 앉아 위엄을 갖추고 있는 상태를 우리는 질서유지를 뜻한다 그럽니다. 서양적은요, 바로 supervise, 관리감독이라고 해도 관찰을 하는 거들. 우리에서 원래 supervisor가 하면 2인자 뭐 이런 역할도 하고요. 또 attitude 제가 강조할 거예요. 이런 얘기도 하고 또 팩트다 뭐 여러 가지로 서양적으로 말하는 중요한 것은 사전적, 학문적, 동양적인보다 바로 우리는 학문적으로 위험이 뭐다 그러면 바로 안전이 뭐다 그러면 위험을 제어하는 기술이다. 기억해야 합니다. 시험 문제에서 확인토록 하겠습니다. 이제 서서히 본론으로 들어가고자 합니다. 첫 번째요. 안전관리인데 안전관리를 거창하게 써서 안전관리가 뭐냐 하면 안전관리는 첫째, 생산성을 향상으로 하고 재산 손실을 최소화하는 거예요. 왜 안전해야 되나 그러니까 생산성이 1번이야. 왜? 아직도 안전제일 1번이라 않고 안전관리는 생산성 향상과 재산 손실을 최소화하기 위하여 행하는 것으로 비물적 요소인 안전사고를 발생하지 않는 상태를 유지하기 활동이라는데 앞에 건 하지 말자. 여기서부터 빨간 걸 보자. 안전관리가 뭐 일어날 때 재해로부터 뭐라 그래서 인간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기 위한 계획적이고 체계적인 모든 활동을 안전관리하면 써놨어. 저도 있잖아요. 그냥 저도 많이 안 했어. 강의를 한 40년 하다 보니까 자동적으로 머리에 기억이 되는 게 안전관리하면 즉 재해로부터 인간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기 위한 계획적이고 체계적인 모든 활동이다. 그럼 이건 시험 문제 어떻게 나오냐? 안전관리를 가장 잘 표현했는 것 같으면 이거 2번으로 넣어놨어. 또 재해로부터 인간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기 위해 계획적이고 체계적인 제반 활동을 뭐라 그러나 하면 안전관리를 한다. 이것도 역시 2번이야. 이렇게 들어있다고. 그럼 다 했잖아. 안전관리가 뭐냐 그러면 재해로부터 인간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기 위한 계획적이고 체계적인 활동이다. 그래요. 첫 시간이니까 조금 더 여기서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안전관리가 뭐 재해로부터 뭘 보호한다고? 인간의 생명을 보호한다. 인간의 생명을 저는 라이프 사이클로서 인간의 생명은 건강과 장수라고 나 나름대로 정의해봤습니다. 인간이 오래 산다는 건 뭐예요? 건강하고 장수하는 거죠. 그래서 아까 WHO의 건강의 정의를 했어요. 건강의 정의 뭐다고? 건강이란 단순히 질병이 없고 육체적으로 건강한 것도 건강이지만 정신적으로나 사회적으로 안전한 상태, 안녕한 상태, 다시 말하면 질병이 없는 거, 허약하지 않는 것도 맞지만 건강이란 질병이 없는 게 정신적, 사회적으로 완전한 상태. 다시 조금 더 설명하면 사람이 뭐다? 사람 냄새 나는 사람을 건강한 사람이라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건강했으면 어떻게 해요? 오래 살아야 돼요. 바로 우리는 장수해야 됩니다. 그래서 안전관리 첫째 목적은 저는 건강과 장수라고 이렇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건강하고 장수했으면 뭐가 필요하다? 재산을 보호한다. 재산이 뭐예요? 재산도 하지만 돈 할 돈. 안전관리하는 목적은 자격증 왜 따냐? 건강하고 장수하고 돈 버는 위해 하는 거야. 꼭 이걸 목표가 있어야 됩니다. 우리는 산업안전기사, 건설안전기사 따는 것도 중요하지만 왜 따냐고, 왜 사냐고. 건강하고 오래 살기 위해서, 왜? 돈 벌기 위해서. 딱 이게 머리에 있어야 합니다. 그런 학문이 저는 그러면요, 자격증 따는 강의를 하겠지만 건강하고 장수하고 돈 버는 강의를 합니다. 여러분 건강하고 장수하고 돈 벌고 자격증 따는 건 틀림없지만 여러분의 인생이 학문적으로도요, 한 단계 제가 업그레이드 시켜주고자 합니다. 보겠습니다. 그럼 안전관리하는 목적이에요. 안전관리 정의를 내렸어요. 목적은 다른 말로 안전의 가치라고 얘기합니다. 안전하면 가치가 있어야 돼요. 값어치가 있다 이 말이에요. 안전의 가치는 뭐냐? 인명의 존중입니다. 인도주의 실현이에요. 우리나라 홍익인간은, 우리나라 건국이념 역시 홍익인간 인내천의 사상입니다. 그러면 우리나라 건국이념도 홍익인간 인내천의 사상이듯이 안전의 첫째 목적은 안전의 가치 뭐냐 하면 사람을 존중하는 거예요. 둘째, 바로 사회복지를 증진시키는 거고, 셋째, 생산성의 향상, 넷째, 경제성의 향상인데 여기서는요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요. 안전관리의 목적이 아닌 것은 또는 안전가치가 아닌 것은 그럼 뭐 생산성을 가다 증가 뭐 이렇게 말이 나올 수 있어요. 꼭 나온다는 것은 하겠습니다. 그래요. 두 번째입니다. 출제되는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우리는요, 안전제일, 안전제일 오늘 또 외치는데 안전제일 누가 이 얘기했냐? 안전제일 누가 이 얘기했다기보다는 안전제일을 창조한 사람이 누구냐 하면 바로 1906년경에요. 세계 제1의 제철회사의 미국의 US 제강회사의 회장이라 그래요. 게리 사장 또는 게리 회장의 시책으로 안전제일이 시작되었어요. 그럼 우리가 안전관리는 언제 하냐면 안전관리가는 유럽에서 산업혁명이 일어나면서 했겠죠, 영국에. 그러나 안전제일을 이야기한 사람은 누구냐 알아둘게. 게리예요. 그럼 첫째, 우리는 누구를 만났다? 안전의 창시자 게리를 만났습니다. 내가 아니고 바로 여러분 누구를 만났다? 게리를 만났습니다. 꼭 기억해야 돼. 안전제일을 얘기한 사람 누구? 게리. 답이 1번이야. 시험에 나와. 그래요. 그러면 그림을 한번 봅니다. 바로 그림을 보니까 뭐로 만들었냐 하면 안전이 제1이에요. 그 다음에 품질이 제2예요. 생산은 제3이에요. 이것은 현재 방침이야. 옛날 방침은요, 생산이 제1, 품질은 제2, 안전은 제3이었어요. 그러나 지금에 와서는 오로지 뭐가 있다? 안전은 제1. 누가 얘기했다? 1906년경에 미국 US 스틸의 사장 또는 회장, 기사 여러 가지 말이 말이에요. 어느 것도 좋다. 중요한 것은 안전제일 이야기하는 사람은 누구다? 게리라는 걸 꼭 알아야 되겠습니다. 그럼 넘어가 보자고요 또. 그래요. 정의를 해. 넘어가기 너무 아까우니까. 안전기사를 합격해야 하는 이유이자 목적은 뭐예요? 첫째, 건강유지를 하는 거 아닙니까? 했지? 장수에 돈 많이 벌어서 부자 되게. 이런 얘기. 바로 이게 안전 제일 하는 원칙 때문에 우리 안전기사 합격하는 이유이자 여러분 목적을 꼭 삼고 목표를 정해야 합니다. 이게 시험에 나오냐? <laughs> 시험은 안 나와. 그러나 이런 목표를 가지고 있자. 그래 안전제일에 대해서 조금 더 얘기하면요. 우리는 1906년에 누가 미국의 US 스틸 회사의 바로 사장이 게리가 이 얘기했다. 옛날에는요. 생산이 제일이에요. 지금도 아직까지 대한민국은 발전하는 나라지만 생산 제일을 강조하고 있어요. 그러나 생산 제일은 안전 제일 때 그 다음에 품질이 제일입니다. 그 다음 안전 제3회. 이러다 보니까 사고난이 안 되니까 1906년 게리가 드디어 안전은 제일이고요. 품질은 제일이고 생산은 제3이라고 이렇게 만들어 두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시간도 우리는 안전이 뭐다? 제1입니다. 이런 얘기도 할 거예요. 그래서 조금요. 요 사이는 이제 그 우리 산업안전보건법, 우리 자격증은 산업안전보건법에 근거를 두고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요. 재난이란 말이 있는데 우리 산업안전, 건설안전에는 재난이란 말이 안 나와요. 그러나 국가적으로 이런 방송보다는 재난이란 말, 재난이 뭐냐 그랬더니 국민의 생명, 신체, 재산과 국가에 피해를 주거나 줄 수 있는 것을 재난이라고 합니다. 재난은요, 자연재난이 있어요. 자연재난은 태풍, 홍수, 호우, 강풍, 풍랑, 해일, 대설, 낙뢰, 가뭄, 지진, 황사, 조류, 대발생, 조수, 그 밖에 이에 준하는 자연현상으로 인하여 발생하는 재해를 우리는 자연재해를 한다. 근데 재난과 자연재해는 시험에 안 나온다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사회재난을 보겠습니다. 사회재난은요, 화재, 붕괴, 폭발, 교통사고, 화생방사고, 환경오염사고 등으로 인하여 발생하는 대단합니다. 뭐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규모 이상의 피해와 에너지, 통신, 교통, 금융, 의료, 수도 등 국가기반 체계의 마비, 알아야 돼. 감염병의 예방 및 관리에 관한 법률에 따른 감염병 또는 가축전염병에 따른 가축전염병 확산 등으로 인한 피해요. 이런 걸 가지고는 사회재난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재난에 대한 참고사항이지 우리 시험에는 나오지 않는다. 안전제일이에요. 역사적 기원을 조금 더 보면 역시 복습하는 게 미국 누가 기업의 경영의 게리 사장의 원칙이라는 걸 꼭 기억하고요. 그래서 미국뿐만 아니고 우리도 그래요. 생산에 앞서 먼저 안전을 safety first, safety first 이렇게 우리는 뭐 여자가 먼저, 옛날에 레이디 퍼스트, 지금 먼저가 없어. 남녀가 어떤 성의 개념도 없어졌잖아요. 그죠? 이제는 레이디 퍼스트가 아니고 하여튼 세이프티 퍼스트면 생각해야 한다고 했고, 유럽에서는요 생산에 반드시 안전을 포함하고 그 다음에 쉽게 한다고 해서 현재는 안전 작업을 해야 한다고 했다. 그러므로 안전과 생산은 수레 양바퀴야. 바퀴가 하나 없으면 우리는 주저앉듯이.